정밥지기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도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네, 사랑합니다.
<laughs>
네, 오늘 영상은요, 제가 정말 사랑하는 제품 바로 바스틀리를 가지고 왔습니다.
자, 바스틀리입니다.
네, 자, 바스틀리 이게 키친타올이고요.
네. 네.
요게 물티슈, 그 다음에 포켓티슈, 그 다음에 화장실 토일렛 티슈, 그 다음에 갑티슈.
물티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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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이거는 네, 실론 버튼.
자, 요렇게 해서 네, <laughs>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 이 제품을 사랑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정말 30년씩 키운 나무를 베지 않고도 대나무로 이렇게 좋은 품질의 티슈를 사용할 수 있다는 그 장점 때문에 제가 정말 사랑하는 제품이고요.
<laughs>
사실은 써보면서 그 사랑이 100배쯤 되는 그런 제품입니다.
정말 쓰면 쓸수록 정말 탐이 나고 참 좋다라는 느낌을 받아요.
네. 네, 하루에 60cm씩 쑥쑥 자라는 대나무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나무 한 그루 베지 않고도 자연환경을 해치지 않고도 정말 좋은 티슈를 만들고요.
정말 그 얘기를 잘한 게 대나무도 나무 아니에요?
네. 네.
이렇게 말씀하신 분이 있어요. 하루에 60cm 어마어마하게 크게 자라는 그 대나무 품종이 있습니다.
60cm씩 쑥쑥. <laughs> 네. 네네. 거기에다가 우리가 쓰고 버려지는 휴지가 다 생분해가 된다. 자연을 정말 1도 해치지 않는 그런 좋은 제품이잖아요.
그렇죠.
특히 저희 부부는 환경에 정말 관심이 많습니다. 후손들에게 정말 좋은 환경, 좋은 지구, 푸른 지구를 남겨주고 싶은 마음이 있거든요. 좋은 세제도 쓰지만 티슈도 만약에 이렇게 환경을 해치지 않는데 사람한테는 안 좋아? 그렇지 않거든요. 환경을 해치지 않는 제품들은 사람한테도 도움이 됩니다.
그럼요.
네, 그래서 하나씩 제가 보여드릴게요.
네.
토일렛 티슈.
토일렛.
네, 요거는 화장실 티슈.
네. 제일 많이 쓰는 거죠.
제일 많이 써요.
네.
그리고 얼마나 짱짱한지, 아, 이것도 그래도 뜯어서 보여드려야겠다. 사시면 눌러봐 주세요. 눌러봐 주세요, 여러분.
네.
얼마나 짱짱하게 감겼는지 여러분들이 상상도 못합니다.
그렇습니다.
<laughs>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걸로 보니까 잘 보여서 제가 이거 지금 쓰고 있는 화장실 티슈를 가져왔는데, 프레스로 눌러서 접착제, 그것도 다 화학약품이거든요. 그런 걸 쓰지 않았어요.
그럼요.
그리고 마지막에 딱 풀으면 이렇게.
네.
자, 보통은 어때요? 풀로 붙여져 있죠.
풀을 붙여서.
근데 바스틀리는 붙이지 않았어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붙이지 않고 이거를 감으려면 이렇게 짱짱하게 감지 않고는 정말 이거를 붙일 수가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붙이지 않고서는 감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정말 잘 만들었고, 당연히 세 겹입니다. 여러분들 쓰다가 구멍 날까봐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laughs> 손가락에 묻을까봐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확실하게 장수를 덜 쓰게 돼요.
네, 덜 쓰게 되고, 두루마리라서 주르륵 푸르다 보면은 우리가 이렇게 스텐 그 카바 같은 거에 그 주변에 정말 일상 먼지 빼고는 잘 앉지 않아요.
확실히. 네.
정말 먼지가 거의 없어서 코가 예민해요. 그리고 비염이 있어요.
네.
그래서 이 휴지로 바꾸고 나서는 저희가 얼마나 도움을 많이 받았는지, 먼지가 훨씬 적으니까요. 지금 가장 사랑을 많이 받는 제품 중에 하나가 toilet이에요. 어떤 분들은 그냥 이걸로 그냥 다 쓰시는 분도 계세요.
네.
우리 아들.
그럼요.
이거를 갖다 줬더니 이걸로 그냥 방에서도 쓰고 화장실에도 쓰고 <laughs> 전혀.
천연, 네, 벌퍼니까. 네, 네.
네, 네. 이게 갑티슈고요.
네. 네.
한 패키지에 3개가 들어있는 구성입니다. 디자인도 굉장히 예뻐서 어디다가 굳이 이렇게 카바를 씌워놓지 않아도 정말 예쁘고요. 일단 좋은 거는 네, 먼지가 나지 않습니다.
먼지가 날리지 않아요.
뽑아도 네, 먼지가 거의 없어요. 세 겹 티슈예요. 자, 세 겹이죠? 자, 찢어볼게요. 한 겹, 겹, 세 겹. 자, 이렇게 세 겹 티슈예요.
코 풀거나 이럴 때 다른 티슈는 휴지는 2장 이상, 어떨 때는 석 장을 해야 한번 코를 푸는데 이건 한 장이면 충분합니다.
네. 그쵸? 그쵸? 네. 이건 한 장을 그냥 딱 접어서 코 푸잖아요?
네, 네, 짱짱합니다.
너무 괜찮고, 그럼 뭘로 붙였을까? 여기 보면은 잘 보일지 모르겠어요. 꽉 눌러주는 그런 장치가 있어서 플래스.
플래스, 플래스. 네,
근데 요번에 제가 감동받은 건, 물론 그동안도 너무 좋았어요. 이런 흰 티슈는 손 닦고 나서 이렇게 닦으면은 찢어지고, 아니면 얼굴이라도 닦으려고 그러면 여기 허옇게 묻고 그러잖아요.
네. 또 붓고 특히 남자들 수염 있는 사람들은 엄청 달라붙습니다.
네, 맞아요.
네.
그런데 바스틀리는 그렇지 않고, 제가 얼마 전에 감기가 된통 걸려서 코를 하루에 얼마나 많이 풀었는지 몰라요. 그냥 이런 티슈로 풀었을 때는 이 코 옆에가 헐어가지고요, 난리도 아니었어요. 그 정도로 심했거든요.
알게졌죠. 네.
근데 이걸로 코를 일주일 넘게 코를 풀었는데도 어디 하나 상하지 않아. 저는 그래서 너무 놀랐어요. 정말 좋구나. 우리가 이렇게 피부에 닦고 뭐 이렇게 얼굴 닦고 하잖아요. 정말 나도 모르게 닦고 쓰면서 우리 몸에 해로운 것들이 스며들 수 있다는 거 여러분들이 정말 꼭 알아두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해로운 게 1도 없는 이 바스틀리를 사용하시면 좋겠고요.
네.
그래서 요게 준비되어 있고요.
자, 자체가 정말 디자인도 참 예뻐서 요 자체로 딱 테이블이나 소파 옆에 또 침대 옆에 놔두고 쓰시면 정말 좋습니다.
참 예뻐요. 고급스러워요. 네. 네. 그리고 다 써갈 때, 얇아도 다 써갈 때 혹시 잘 올라오라고 이렇게 올리는 이런 것도 꼼꼼히 다 있습니다.
네. 네. 편하게.
그동안 제가 안 보여드렸어요.
그러니까요.
너무 기본적인 거라.
네.
주방 티슈는 이렇게 두 개가 들어있습니다. 우리 아들이 이 주방 티슈를 제일 좋아해요. 뭘 잘 안 해먹지만 꼭 필요한 게 주방 티슈라 그러더라고요. <laughs> 이렇게 보면 굉장히 예쁜 엠보싱으로 돼 있어요. 이렇게 오돌토돌 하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음식물을 닦아내고 할 때 그럴 때도 정말 잘 닦이고요. 이거는 형광증백제, 그 다음에 포름알데히드, 색소 뭐 그런 게 전혀 들어있지 않아요. 음식을 닦더라도 심지어 잘못해서 묻어서 먹더라도 정말 인체에 무해한 그런 티슈고, 제가 이걸 쓰는 거는 많이 보셨을 거예요. 생선 아니면은 고기 핏물 빼기 뭐 이런 거, 뭐 채소 딱 물기 닦고 할 때 정말 마음 놓고 쓸 수 있는 주방 티슈, 음식에 사용하는 티슈라서 어떻게 보면은 이 다른 것보다도 더 많이 중요하게 느껴지는 티슈긴 하거든요.
채소, 네.
물티슈는 이렇게 해서 10개 한 박스로 준비를 했는데, 이 물티슈는 산호 있죠, 산호.
네.
그런 산호가 바닷물에서 제대로 처리가 안 되면은 해양 쓰레기가 되거든요. 그 산호를 가지고 만들어요. 굉장히 짱짱하고 두께감이, 제가 접어볼게요. 네, 세 번. 이렇게 두꺼워요.
네.
두툼해가지고 미용 티슈로 쓰기도 하고, 이거를 주방에서 씁니다. 주방의 행주 티슈처럼.
한 번 이 한 장으로 식탁 다 닦고,
네. 식탁 싹 밥 먹기 전에 닦고, 그 다음에 이제 먼지 있으니까 한번 훅 빤 다음에 다 먹고 나서 한 번 더 닦고, 그리고 설거지 할 때 기름기 많으면 그때 이걸로 또 기름기 수세미처럼 쓰기도 하고요.
네.
정말 좋습니다. 정말 자랑할 거리가 굉장히 많아요.
진짜 많아요.
바닷속에 있는 80가지의 미네랄이 다 들어있어요.
허.
우리 피부에 닿았을 때 좋겠죠? 항균력도 있습니다. 네, 그렇게 정말 좋은 제품이고요.
네.
그리고 제가 좋았던 거는 우리가 피부에 많이 쓰게 되잖아요. 이거를 보존하기 위해서 뭔가 보존제 같은 거 넣지 않았어요.
네.
모공 수축에도 도움을 주는 그런 성분도 들어있다는 거. 그래서 아무튼 여러모로 얼굴도 쓰고 몸에도 쓰고 주방에서도 쓰고 두루두루 쓰기 때문에 이거는 정말 쟁여놓고 쓰기 정말 좋은 제품이다. 이거는 포켓 티슈. 네, 휴대용.
휴대용이죠.
여기서 하나, 둘, 셋, 네 개가 들어있어요.
네.
요거 같은 경우는 제 가방이거든요. 진짜 조그만 가방이에요. 여기다가 핸드폰이랑 지갑이랑 요거 티슈만 딱 이렇게 넣어서 갖고 다니고, 이제 음식점 같은 데 가서 뭐 음식 먹고 나왔을 때 우리가 거기는 휴지 아무거나 쓰잖아요. 우리가 이렇게 닦는 동안에도 스며들어요. 그리고 이거 toilet 티슈 얘기했는데 우리가 이거는 어디다 많이 써요?
그렇죠.
소중한 부위에 쓰잖아요.
네.
이렇게 유해물질이 손에 또 팔에 겨드랑이에 다리에 스며드는 양보다 우리 중요 부위에 안 좋은 물질이 스며들 프로테이지가 다른 신체 부위보다 42배나 빠르게 흡수를 해요.
정말
그만큼 연약한 부위잖아요.
거기가 그렇죠.
그래서 정말 화장실 티슈를 좋은 걸 써야 된다. 아기 낳는 엄마, 딸 가진 부모님들한테 여자들은 화장실 갈 때 휴지를 좀 많이 쓰잖아요. 가방에 넣어주셨으면 좋겠고, 또 식사할 때 아가들 아가들 뭐 이렇게 굳이 막 이거 턱받침 못 가고 갈 수 있잖아요.
그렇습니다.
그럴 때는 이렇게 하나 꽂아서 네, 아가들 밥 먹을 때 주셔도 괜찮고, 이걸로 입 닦고. 예전에는 이제 이걸 차에다 두고 다녔었거든요.
네.
그러면 마땅히 둘 데가 없어서 얘가 막 저 뒷자리에 가 있어서 막 이거 꺼내다가 어깨가 빠지고 막 이러더라고요. 요거를 문짝 양쪽에다 넣어놨어요. 앞에 두 개, 뒤에 두 개. 너무 좋은 거예요. 쏙 들어가 있으니까 꺼내서 쓰기도 너무 편하고. <laughs> 그래서 제가 가방이랑 차에 요거는 진짜 많이 두고 다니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포켓티슈 준비해 드렸고요. 제가 가지고 있는 모든 제품들을 소개를 해드렸어요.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지난번 공구 때도 조금 문제가 됐던 게 배송비 관련이었어요. 그럼 이렇게 세트로 좀 묶어서 하면은 배송비를 좀 줄여드릴까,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줄여드릴까 너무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뭔가가 또 부작용이 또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앞으로는 이렇게 하려고 그래요. 그냥 마음 놓고 단품 그냥 구매하셔도 되고요. 그 대신 4만 원 이상 구매하시면 그냥 무료 배송으로. 어떤 분들이 또 오해를 하셔가지고 박스에 다 담고 따로 이렇게 주문을 하셨는데 다 한꺼번에 담아도 되는데 따로 오면서 택배비 두 번 받아서 혹시 택배비로 너네 돈 버는 거냐 이런 오해를 하셔서 정말 마음이 아팠어요. 제가 그런 사람 정말 아닙니다. 네, 택배비로 돈 벌려고 이런 거 아니고요. 우리 공구하시는 분들한테는 최고의 조건, 가장 좋은 가격으로 드리려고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택배는 택배사가 가져갑니다.
네, 그런 오해는 정말 안 하셨으면 좋겠고요.
네.
그래서 이번에는 이제 정해야겠다. 뭔가 하나를 딱 정해서 여러분들이 뭐 두 개 샀는데 뭐 4만 원이 안 되면 택배비를 내주셔야 되고요. 사서 4만 원 이상이 되면 택배비는 없는 걸로 그렇게 해서 이번에 준비를 했어요. 이번에도 제가 사랑하는 바스틀리로 공구 영상을 준비했는데요. 여러분들도 정말 좋은 제품 저와 함께 하셨으면 좋겠고 믿고 사용해도 좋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수고 많으셨습니다. 하나, 둘, 착. 하나, 둘, 착. 하나, 둘, 착. 하나, 둘, 착.